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이 넘치는 로또 타임. 상상해보세요. 헝클어진 머리채로 침대에서 막 위폴져 나왔는데 가장 먼저 손에 닿는 게 커피가 아니라 로또 용지. 왜일까요? 아침에 로또를 사는 것이야말로 비밀 무기일 수 있거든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형 인간은 일반적으로 더 낙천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뭐죠? 낙천주의는 바로 로또를 부르는 연료죠. 게다가 하루를 로또 용지로 시작한다고요? 순식간에 아드레날린이 솟구칠 거예요. 카페인 따위 필요 없어요. 솔직히 말해보자면 아침에는 줄이 훨씬 짧아요. 오후 다섯 시에 검투사처럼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다닐 필요 없죠? 오직 당신과 점원, 그리고 곧 당첨될 번호들만 있을 뿐. 다음에 새벽녘으로 알람이 울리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스누즈는 금물, 일어나서 로또 용지를 움켜쥐고 당신 속의 아침 로또 전사를 불러일으키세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 건 맞지만 일찍 로또를 사는 사람은요? 대박을 터뜨릴지도 모르죠. 한번 시도해보세요. 당신의 아침 일과가 이렇게 희망적으로 들려본 적이 있을까요?